자, 첫째 항이 3이고, 공차가 D1이래. AN. 수열, 야, 이게 이제 공차, 첫째 항이 3이, AN은 이거잖아. AN은 첫째 항이 3이고, 공차가 얼마? D1 이렇게 돼 있는 거지? 그치? AN이고. 저건 뭐야? 2AN 플러스 3이니까 2AN 플러스 3이라는 요만은 어쨌든 임마 말이야. 이 항 이거야, 이거. 얘가 수열이라고. 이렇게 해서 이게 이렇게 돼 있으면 얘가 수열이라고. 이 수열을 가면 내가 이렇게 놓을게. 됐어? 그럼 이 수열은, BN이나 이 수열은 이항이 얼마라고? 이항이 4고 공차가 D래. D2래. 맞지? 그럼 이제 이 수열은 BN 해놨어. 그럼 이 수열은 이항이 적으니까 공차가 D2고. 에이씨. 야, 그럼 이제 임마는, 바로 풀 수 없나? <clears throat> 지금 여기 첫째 항을 넣으면, 1을 넣으면 요게 첫째 항인 거지. 맞나? 아니, 그냥 이렇게 하자. 자, BN이라는 놈은 첫째 항은 B1이라 할게, 내가. 요거고, 공차가 지금 얼마라고? D2다, 이 말이지. 맞지? 맞지? 그러면 이제 요 B1이란 말은 여기다 1 넣는 거지. 맞나? 그럼 1 넣으면 이렇게 써볼게. 2AN 플러스 3이라는 수열은 여기다 1을 넣으면 어떻게 돼? 2A1 플러스 3. 얘가 얘인 거지? 맞나? 거기에다가 더하기 n-1에 D2 이렇게 되는 거지? 맞나? 맞나? 어?
아, 네.
그잖아. 근데 여기서 A1은 얼마고?
A1은
3이잖아. 위에 거잖아.
아, 네.
위에 거다, 이거. 그럼 A1 얘는 3이라고, 지금. 맞나? 맞나? 그러면 2AN 플러스 3은 뭐가 되노? 이거 3이니까 3, 2, 6에 9가 9에 n-1에 D2 이렇게 되는 거지? 맞나? 아, 이거 마이너스 3 넘겨, 그냥. 마이너스 3 넘기고 2 나눠봐. 하면 어떻게 돼? 2AN은, 아, 2AN을 하자. 마이너스 3 넘기면. 그러면 6 플러스 n-1에 D2지? 맞나? 여기다 2 곱해봐. 식문자 변형하면 돼. 2AN은 6 플러스 2 곱하기 2 곱하기 n-1에 D1하고 똑같은 거 아니야? 요식에서. 맞잖아. 그럼 D1 플러스 지금 뭐라고? D2로 가라고? D1 플러스, 어쨌든 얘들이 같다는 얘기지? 맞지? 똑같잖아, 얘들이. 이렇게 놓으면. 맞잖아. 그 첫째 항이 4고, 공차가 DN이고. 맞지? 그럼 얘들이 같다는 얘기고 하면 없어지고. 그지? 그럼 얘는 왜 있다요?
D1이
D1, D2가 바로 안 나오네. <clears throat> 이항이 산건 우리 썼나? 안 썼구나. 어. 이항이 산건 안 썼네. 쏘리. 어. 야, 여기에다가, 여기 요거잖아. 어? 여기서 이게 3이니까, 요 식에서. 안 해도 되겠다. 이거 안 해도 되겠다. 잠깐만. 요 식에서 얘가 얘의 몇 번째 항이? 두 번째 항이 4라며. 두 번째 항이 4란 말은 여기다 2를 넣으면 되지? 맞나? 2를 넣으면 2A2 플러스 3. 얘가 두 번째 항인데, 두 번째 항이 2 넣으면 어떻게 돼? 9 플러스 D2 이렇게 되는 거지? 맞지? 그럼 여기서 저기다가도 2를 넣어봐, 여기다. 2를 넣으면 어떻게 돼? A2는 뭐가 되니? 3 플러스 D1인 거야? 맞나? 여기다 집어넣어줘. 그래도 뭐 똑같이 나오나? 집어넣으면 6 플러스 2D1 플러스 3이 9 플러스 D2 이렇게 되는 거지? 맞죠? 얘는 없어지네. 맞나? 그러면 D2는 뭐가 되는 거야? 2D1 이렇게 되네. 맞죠? 어? 어? D2는 2D1. 이거 뭐 관계식 이거밖에 안 나와. 또 쓸 거 없어? 아, 눈이 너무 아프다. 씨, 눈이 진짜 완전 정말 그 희미해. 아, 죽겠네. 다 썼나, 우리? 요거는 AN 구한 거고, 얘는, 얘해서 뭐 이렇게 구한 거고. 일반화. 쟤는, 저거는 이항이 4고. 뭐, 어디서 잘못된 거야? 잘못된 거 모르는데. 여기다 2를 넣어주면, 어? 어, 아닌데, 이게 맞나? 잠깐, 쌤이 뭐 계산하다 뭐 오류가 나온 것 같은데. <clears throat> D2가 D2는 등차수열이다. 2n. 2n. 그래서 B2는 어차피 B1 플러스, 근데 이거를 B1이, 아, 잠깐만.
아니, A2가 2분의 1
A2가 뭐 나온다고? 어디 나와?
A 저거 2A2 플러스 3이 4잖아요.
어?
2항 저거에 제 2항이 4니까 그렇게 되면
저희 4인 걸 안 써.
어디, 어디, 어디?
2A2가 플러스 2A2 플러스 3이
아, 이걸 굳이 이렇게 할 필요 없고, 여기서 바로 2를 넣으면 되네.
네.
어, 2A2 플러스 3 얘가 4네, 그래. 아씨, A 나오네.
어, 그렇네. A가 2분의 1 나오네. 그지? A 2분의 1 나오면 2 넣으면 되는 거지. 이러면 3 플러스 D가 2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지. 여기 2 넣으면 되니까, 그지? 2분의 1 더 넘기면 D는, D1. D1은 뭐가 되노? 마이너스 2분의 5 이렇게 나오네. 어, 끝났네. 그지? 어. 이렇게 하면 되네. <clears throat> 그럼 이제 요도 넣으면 되나? 아, 잠깐만. 이걸 만든 거 아니야? 2D1이 D2를 만든 거잖아. 여기 넣어주면. 그러면 D2는 마이너스 5 이렇게 되네.
네.
이제. 여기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2분의 15 이렇게 나오네. 이렇게. 연산만 왔다 갔다 하면 되는데, 쌤 많이 못 봤네. 됐고. 나 풀이하고 잠깐 쉴게. 요거 뭐야? 어?
플러스.
어? 안 해도 돼?
네.
해야 돼? 형 풀었어? 형 풀었니? 어? 아, 찍었다고? 니 풀었어? 어. 대단한데? 너, 어? 아니, 무시하는 게 아니고, 미친놈아. 아, 그지? <laughs> 뭔 소리 하고 있는 거야, 미친 새끼야. 자, 요거 봐봐. 요거는 뭐야? 그럼 A4는 뭐야? 4A2네. 맞죠? 뭐, 근데 이거 뭐, A 플러스 뭐 좀 해야 되네. 어차피 여기서 요 식하고 요 식하고 두 개니까, 그지? 어. 뭐, 얘 둘이 뭐, 이거하고 이거하고 합칠 수 없네, 지금. 그럼 여기 정리하면, A 플러스 3D는 4의 A 플러스 D. 이렇게 같네. 그럼 A하고 D에 대한 관계식이 나오는 거지. 여기 4A니까 넘어가면 3A 되고, 얘는 4D 넘어가면 마이너스 D 이렇게 되네. 맞죠? 그럼 이제 식 하나 나왔어. D는, 그러니까 D는 마이너스 3A야. 그래서 식 하나 나왔고, 요거 하면 되잖아. 그러면 A 플러스 2D, 맞나? A 제곱은 A 플러스 4D에 A 플러스 5D인데, <clears throat> 근데 얘가 나와 있으니까 D에다가 마이너스 3A를 넣어줘. 넣어주면 마이너스 3A는 마이너스 6A 되니까 마이너스 5A 되고 25A 제곱 되고, 여기다 마이너스 3A 넣어줘. 마이너스 3A 넣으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12A, 마이너스 11A, 마이너스 15A에서 마이너스 14A 이렇게 되나? 그죠? 끝났잖아. 그지? 그럼 요거 25네, 그지? 25니까 25A 제곱 마이너스, 아, 플러스 25A가 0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이제 A는 25A를 묶으면 <clears throat> A 플러스 1 이렇게 되니까 그럼 A는 0 아니면 마이너스 1이네. 맞죠? 그럼 A가 0이면 D도 0이라서 의미가 없어진다. 맞지? 얘는 아니고 A가 마이너스 1이니까 D는 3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뭐 하는 거야?
A.
A10. 그럼 A10은 A 플러스 9D. 그지? 그럼 A가 마이너스 1이고, 3, 9, 27. 이거 되시면 되네, 이거. 그지? 이렇게. 됐지? 오케이. 쌤, 이거, 그거 좀 더 볼게. 와, 눈이 왜 이렇게 침침하노? 저 거의 막, 이게 약간 그 결막이 이런 건가? 이거 뭐지, 이거?
아, 보시면.